무릎 통증의 원인이 틀어진 골반에서도 옵니다. 다리들어 X자, 골반 교정과 무릎 돌려빼기 무릎 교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자, 여기 선생님 지금 이게 다리가, 발이 지금 이게 편한 모습이래요. 자, 그래서 요거를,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많이 틀어져 있고, 지금 발뒤꿈치도 많이 이렇게 터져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예, 터진 거는 테라피로 해야 되는데, 요, 요 우선 교정 먼저 해볼게요. 지금 이제 연세가 칠십육 세인데, 어, 많이 굳어 있어요. 그래도, 예, 요거 교정이 되거든요. 예, 짧으니까 이제 요거 골반 교정을 먼저 해볼게요. 자, 자, 어휴, 엉덩이도 많이 굳어 있으시네. 자, 지금 어떠세요? 아프진 않죠, 선생님?
예, 시원하게 지금.
예, 시원하세요? 자, 쭉 해서 눌러주고, 그냥 힘 빼세요. 쭉 해서, 예, 눌러주고. 자, 어떠세요?
예, 시원합니다.
시원하시죠? 예, 예, 유연성은 괜찮으시네. 자, 이렇게 해서, 예, 연세 있을 때는 이렇게, 예, 누른 자리를 한번 더 이렇게 해주시고, 예, 이게 엄지가 이렇게 가야지만이 정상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틀어준 거. 이렇게 보면은 약간 짝꿍둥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래가지고 요, 요 근래 저기 어, 오른, 오른쪽 안쪽 무릎이 아, 앞, 안쪽 무릎이 아팠나?
네. 음. 음. 안쪽 무릎이 어디가 아파요?
오른쪽이 그랬는데, 아, 그래서 그런 건가?
예, 그러니까 틀어지니까 아프죠.
아, 그, 저는 그러지 않았는데, 아, 요 근래 그렇게 보니 그렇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맞아. 예, 자, 여기가 좀 올라오죠? 이렇게 하니까. 쭉 해서 한번 눌러주고, 엉덩이인데 막 이렇게 누르니까 돈도 나오네, 막. 어? 여기서 돈도 나와.
<laughs>
오만 원짜리 막 돈도 나오네. 응? 응? 잘하면 팁도 주겠네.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 자, 이게 또 시원하시죠? 이렇게 하는 것도.
예.
예. 선생님이 이제 교-, 교정 같은 거 많이 했는데, 나이 드시면 이렇게 테라피도 같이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근육을 좀 풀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어주시고. 네, 그런 다음에 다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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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시고,
더 다양한 교정 비법과 치유 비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과 신개념의 겸압 기혈테라피 건강법 소책자 지금 구입하세요. 구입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 빼시고, 힘을 빼보세요. 네, 힘을 빼보세요. 힘 빼시고, 저번에 배운 거 이렇게 해서 쭉 해서 밀어주고, 쭉 바깥으로 밀어주고, 쭉 바깥으로 해서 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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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독하죠? 오독오독.
다리가 또 돌려, 안, 돌려, 돌려주는 거죠?
안쪽에. 그쵸? 네, 돌려주는 거죠. 이거 이따가 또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선생님, 예, 많이 틀어졌으니까, 예, 이렇게 틀어진 걸 좀 이렇게 잡아드리려고. 네, 그래서 쭉 밀어주고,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 힘 빼시고, 네, 뒤꿈치 잡고, 지난번에 배운 거 이렇게 해서 힘 빼시고, 아프지 않죠?
예.
네, 자, 빼보시고, 자, 이제 한번 찍어보세요. 어떠세요? 바르게 들어왔죠? 네. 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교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 이게 틀어져 있으면은 무릎도 아프고 하거든요. 예. 선생님 어떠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자, 그러면 괜찮으니까 한번 이렇게 틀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어때요?
괜찮아요.
예, 편해졌죠?
체형교정지도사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공일공 사일팔일 오사사이.